본 영상은 카페베네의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카페베네 플래너와 함께 시작하는 거 어때요?
구독 꾹, 좋아요 꾹. 안녕하세요. 유튜버 inaekim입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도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을 대비해서 이천이십일 카페베네 플래너 세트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일단 카페베네 겨울 프리퀀시 이벤트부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카페베네 어플 들어가서 보면은 이천이십일 플래너 세트가 있거든요. 겨울 신메뉴 음료 포함해서 총 열 장의 frequency를 적립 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온 카페베네 플래너 세트 교환권을 받을 수 있는데요. frequency 혜택 쿠폰은 미션 완료 다음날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신메뉴 음료는 두 개의 frequency가 적립되고 일반 제조 음료는 한 개의 frequency가 적립된답니다. 이번 카페베네 신메뉴 같은 경우는 초코 범벅 라떼, 핫 또는 아이스, 티라미수 라떼, 핫 또는 아이스, 그리고 따뜻한 로즈뱅쇼가 있었는데요. 저도 하나하나 다 먹어봤는데 전부 다 맛있어서 여러분들도 새롭게 출시된 카페베네 신메뉴도 즐기고 제가 가지고 온 예쁜 이천이십일 카페베네 플래너 세트도 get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카페베네 플래너 세트를 받는 방법은 총 열 개의 frequency를 모두 적립한 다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칠일까지 가까운 매장에서 플래너로 교환할 수 있어요. 한정 수량인 만큼 여러분들이 서둘러야 한다는 점 참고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렇게 새롭게 출시된 음료 다섯 잔을 전부 마셔봤는데요. 이렇게 마시면서 총 이만 팔천사백 원에 이렇게 플래너를 또 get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답니다. 그럼 제가 왜 이천이십일 카페베네 플래너 세트를 추천드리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게요. 예쁜 박스 패키지에 들어있는 이천이십일 카페베네 플래너 세트는 구성부터 역시 남다른데요. 일단 첫 번째 바로 서프라이즈 쿠폰이 들어있어요. 어, 이 서프라이즈 쿠폰 같은 경우는 생일 무료 음료 쿠폰, 아메리카노 원 플러스 원 쿠폰 두 장, 디저트와 신메뉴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그리고 일반 음료 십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총 여섯 개의 쿠폰이 들어있는데요. 카페베네 멤버십 앱을 통해서 플래너 코드를 입력한 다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일 년을 두 개로 나온 블루 플래너와 레드 플래너 두 개의 플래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텍스처가 굉장히 부드러운 고급 패브릭 원단을 사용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커버 배색에 돋보이는 면지와 심플하게 구성된 패키지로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다이어리를 꾸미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 플래너예요. 페이지를 표시하기 좋은 갸름끈이 이렇게 같이 구성되어 있어서 다이어리를 정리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얇고 슬림해서 그런지 휴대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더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이천이십일 플래너예요. 여기에 다이어리를 꾸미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스티커 네 종이 구성되어 있어요. 거기에 너무 귀여운 고양이 booklet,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체크하기 좋은 메모 패드까지 함께 구성되어 있는 세트랍니다. 요즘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시간이 빨리 가는 게 점점 느껴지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매일매일 하루하루 기록하는 다이어리를 저도 좀 꾸준히 작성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다이어리를 구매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카페베네 신메뉴도 맛있게 드시고 그리고 예쁘고 푸짐한 구성이 있는 카페베네 이천이십일 플래너 세트도 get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